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Hey guys, welcome back. 영어회화 순간패턴 이백, 백구십오 번 패턴에 대한 영상 강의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요번 패턴 진짜 지금부터 나오는 밑에 나오는 패턴들 이제 과거 분사가 들어가고요. 참, 참 학교 다닐 때 참, 네, 우리 맨날 외웠던 기억이 나는 또 대표적인 놈들 중에 여러 놈이 되겠습니다. 일단은 백구십오 번 패턴, 패턴 형태 자체만 보면은 you should have 하고 뒤에 p.p, 과거분사 형태를 제가 이렇게 적어 놨는데요. 이게 여러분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기본적으로 그 조동사 should가 전달한 느낌은 뒤에 동사를 쓰고 동사 뭐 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뭔가 좀 조언하고 이런 느낌이 전달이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렇게 이해하시는 것보다는 should have p.p 자체를 한 덩어리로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니 그 p.p 했었어야지 이런 느낌으로 내가 상대방한테 말을 하는 거예요. 전달되는 뉘앙스는 야가 내가 말하는, 그러니까 you니까 상대방한테 상대방이 피피를 안 하는 거에 대해서 내가 지금 어이구 니 그 했었어야지 이렇게 좀 아쉬움이라던가 뭐 때에 따라 질책이라던가 그런 느낌을 어, 전달하실 수가 있는 거죠. 보시면은요, 첫 번째 예문 같이 보시면은요, 친구한테 내가 이래 하라고 신신당부를 했어요. 이래 하고 이건 이래 하고 저거는 저래 하고 그래 했는데 결국엔 야가 내 말을 안 듣고 뭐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았어요. 아쉬워하는 거예요. 그럼 나도 아쉬워서 아이고 대건아, you should have listened to me. You should have listened to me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포인트는 야는 내 말을 듣지 않았고 거기에 대한 내가 아쉬움을 말하는 거죠. 내 말 들었어야지. 어이구, 결과는 안 들었다라는 거. 어떤 느낌 전달되는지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는 맹그실 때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should 피피에다가 요 p.p 자리에다가 여러분들이 원하신 동사 표현을 p.p 형태로, 그 과거 분사 형태, 과거 분사 형, 형태로 넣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따로 제가 덩어리는 안 자를 거고요. 그냥 한 개로, 한 덩어리로 그냥 흡수하는 연습 우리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listen to me라는 거, 내 이야기를 듣다라는 표현 자체가 지금 p.p 자리에 들어가서 listen의 p.p 형태는 listened거든요. 동사 과거 형태는 똑같아요. 그래서 listened가 된 거예요. You should have listened to me. 아시겠죠? 제가 먼저 해볼게요. 그거 봐라, 내가 말하는 거 내가 아유 참 뭐 아쉽네. 그래도 아유 뭐 지나간 일인데 어쩌겠노. 그래도 아유 니 내 말 들었어야지. 영어로 You should have listened to me. 한 번 더. 왜 내 말을 안 들어갖고 그래 손해를 보노. 아이고 내 말 들었어야지. 영어로 You should have listened to me. You should have listened to me. 이렇게 제가 먼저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도 넘길 건데요. 발음하실 때에 일단은 You should have listened to me.
Should p.p 자체 부분이 이 부분 자체가 같이 가야 됩니다. 같은, 같이 쓰이는 표현이니까 낱개로 보지 마시고요. 그리고 엄연히 따지면 동사는 요 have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디 가노? 여기를 have라고 보시면 되겠죠. 얘는 과거 분사입니다. 그리고 발음하실 때 should have listened to me 굳이 이렇게 다 풀어서 발음하실 필요 없이 그냥 should have, should have, should have, you should have listened to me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돼요. Listened to me 굳이 아실 필요 없고요. 이것도 빨리 발음될 때는 그냥 you should have listened to me, you should have listened to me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바로 여러분 가겠습니다. 가이드부터 잡을게요. 이거는 덩어리 자르는 거 없이. 내 말을 들었어야지. 아이고 참네. 그 안 들어가지고 또 영어로 갑시다. 시작. You should have listened to me. 한 번 더. 니 그러게 내 말을 들었어야지. 왜 안 들었어? 영어로 가봅시다. 시작. You should have listened to me. 자, 이번엔 그냥 저한테 말해보세요. 대건씨, 그러니까 내가 어, 옷 그렇게 입지 말고 이렇게 입으라 했잖아요. 아이고, 내 말을 들었어야죠. 영어로 뱉어보세요. 시작. You should have listened to me. 한 번 더요. 바로 영어로 시작. You should have listened to me. 그렇죠. 전달한 뉘앙스는 뭐다? 네가 내 말을 안 들은 거고 포인트는 거기에 대한 내가 아쉬움이 있다라는 느낌인 겁니다. 지나간 일에 대해서 이렇게 후회하는 거죠. 자, 두 번째 예문입니다. Um, say no to her 라는 표현이 지금 여기 들어갔습니다. Say no to her. 걔한테 아니라고 말하다 라는 느낌인 거죠. 뭔가 좀 예스맨인 친구가 있는 거예요. 예스맨인 친구가 있는데 이번에도 뭔가 좀 그냥 아유, 나는 그거 못해, 미안해, no 이렇게 말하면 됐었는데 그거를 말을 못해서 또 이렇게 힘들어하는 친구한테 내가 또 이렇게 안타까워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니 또 그냥 또 해준다 그랬지. 아이고, 그냥 걔한테 said no to her. 아니라고 말을 써야지. You should have said no to her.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전달된 뉘앙스는 뭐다? 니 걔한테 to her, 그녀, 걔한테 said no, 아니라고 말을 했었어야지. 어? 아니라고 말을 했었어야지. 그 왜 또 이런 느낌이 전달되는 겁니다. 제가 먼저 한번 해볼게요. 니 또 시간도 없는데 또 시간 있다고 어 yes 한 다음에 내가 도와줄게 또 이랬지. 시간 없다고 아니라고 말했어야지 걔한테. 영어로 You should have said no to her. 한 번 더. 걔한테 아니라고 말을 했었어야지. 영어로 You should have said no to her. You should have said no to her. You should have said no to her. 이렇게 두 가지 다른 버전으로 한번 발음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은 said no to her 이렇게 to로 T 사운드로 또 T, 사, T, 티귿 사운드로도 발음이 나고요. 그리고 said no to her 이렇게 약간 니을 사운드로도 발음이 날 수 있습니다. 단 빨리 됐을 경우에, 발음이 빨리 진행됐을 경우에. 아시겠죠? 자, 이거 발음하실 때 주의하실 거는 이것도 막 you should have said no to her, should have said, should have p.p 부분이 같이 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said라는 그 자체가 맹 say 무언가를 말하다라는 say의 과거 분사 형태가 said인 거예요. 그래서 you should have said no to her, you should have said no to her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바로 갈게요. 가이드 잡아드릴게요. 니 또 시간도 없는데 도와줄 수 있다고 어? yes 한 다음에 또 지금 니 고생하고 있는 거구나. 아이고, 걔한테 아니라고 말했어야지. 영어로 갑시다. 시작. You should have said no to her. 한 번 더. 걔한테 아니라고 말을 했었어야지. 영어로 뱉어봅시다. 시작. You should have said no to her. 그렇죠. 바로 저한테 말해보세요. 걔한테 아니라고 말했어야죠. 영어로 뱉어보세요. 시작. You should have said no to her. 한 번 더요. 걔한테 아니라고 말을 했었어야죠. 말해보세요. 시작. You should have said no to her. 결론은 뭐다? 안 한 거예요. 네, 안 한 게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잘하셨고요. 바로 세 번째 거 넘어갑니다. 자, you should have turned off your phone 이렇게 해놔봤습니다. 영화관입니다. 영화관 딱, 딱 그림 나올 거예요. 친구랑 지금 보고 있는데 옆에서 막 그것도 막 진동도 아니고 그 ringtone 말 그대로 그 막 그 뭐야, 우리말로 뭐라 그러지? 벨 소리가 막 막막막막막 이러고 울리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거, 이거 좀 매너잖아요. 그 옆에 옆에 대고 내가 You should have turned off your You should have turned off your phone. You should have turned off your phone. 이렇게 내가 말을 하는 겁니다. 어떤 느낌이요? Turn off one's phone 하게 되면 휴대폰을 끄다라는 느낌이죠. 그러니까 휴대폰 껐었어야지 마. 이런 느낌이 전달되는 거고요. 포인트는 뭐다? 휴대폰을 끄지 않았다라는 거죠. 요게 should 피피의 포인트예요. p.p 했었어야지 이런 느낌. 아시겠죠? 자, 제가 먼저 또 해볼게요. 야, 아, 사람 다 쳐다보네. 야, 휴대폰 껐었어야지 내가. 영어로요. You should have turned off your phone. 한 번 더. 네 휴대폰을 껐었어야지. 영어로 You should have turned off your phone. You should have turned off your phone. 이렇게 제가 먼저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은 You should have turned off your phone. Turned off. Turn이라는 turn off라는 표현에서 이 이누마의 또 p.p 형태가 turned죠. 그래서 발음 turned off. You should have turned off your phone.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Phone 발음하실 때도 앞에서 연습 많이 했지만은 피에이치는 F 사운드, 폰이 아니고 phone 정도로 발음해 주세요. 아시겠죠? 바로 여러분 가겠습니다. 가이드 잡을게요. 네 휴대폰을 껐었어야지. 영어로 갑시다. 시작. You should have turned off your phone.
한 번 더. 네 휴대폰을 껐었어야지. 영어로요. You should have turned off your phone. Should p p 입에 붙고 있죠? 바로 여러분 저한테 한번 저한테 질책해 보세요. 야, 전대건 네 폰을 껐었어야지. 영어로 가보세요. 시작. You should have turned off your phone. 한 번 더. 폰을 껐었어야지. 영어로요. 시작. You should have turned, turned off your phone. 너무 잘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번째 예문까지 잘 소화를 해 보셨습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 예문 되겠습니다. 마지막 예문에 일단은 p p 걸린 표현 자체가 원래 형태는 hang out with somebody입니다. 그러면 누구, 누군가와 이제 시간을 보내다 어울려 놀다라는 느낌인데요. Hang out with us, 우리랑 어울려 놀다죠. 그 hang out의 그 과거분사 형태가 hung입니다. hung. 그래서 you should have hung out with us yesterday 이렇게 되고 있는데요. 전달되는 뉘앙스가 뭐겠습니까? 어제 니 우리랑 어울렸었어야지, 우리랑 놀았었어야지, 이런 느낌이 전달이 되는 겁니다. 포인트는 뭐예요? 같이 안 어울렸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상대방한테 으이그 어제 진짜 니 뭔 일 있었는지 니 들으면 진짜 기겁할걸, 진짜 재밌었는데 시겁할걸. You should have hung out with us yesterday. 어제 우리랑 같이 놀았었어야지 나. 아이그 이렇게 말을 해주는 거죠. 지나간 일에 대한 아쉬움 느낌 나오죠? 바로 제 턴 갈게요. 니 뭐 어제 뭐 내가 좋아하는 그 연예인 그 만났다며. 그래서 뭐 이야기도 하고 사진도 찍고 있다며. 어어어. 그게 내가 말했지. 아이고 좋은 일 생길 거라고. 니 어제 우리랑 놀았었어야지. 영어로 You should have hung out with us yesterday. 한 번 더. 니 어제 우리랑 같이 놀았었어야지. 영어로 You should have hung out with us yesterday. You should have hung out with us yesterday. You should have hung out with us yesterday. 이렇게 제가 여러 번 더 반복을 해봤습니다. 들어보셨다시피 여러분 should p p 부분 항상 같이 가야 됩니다. 이 자체가 표현이니까요. 낮게 낮게가 아닐까요? 아니니까요. 그래서 발음하실 때 you should have, should have 많이, 많이 연습하셨죠? You should have hung out with us. You should have hung out with us. You should have hung out with us. With us도 좋고 with us 이것도 좋습니다. 두 가지 다 연습해 보세요. You should have hung out with us yesterday. You should have hung out with us yesterday. 이렇게 한번 발음을 해보세요. 네, 아시겠죠? 제가 자꾸 이거 닦는 이유 그때 말씀드렸죠. 아 이게 막 찍다가 보면은 집중해서 하다 보면은 여기 자꾸 막 눈곱이 끼일 때가 있더라고요. 아, 그것도 너무 더럽잖아요. 방지하기 위해서 미연에 그냥 틈틈이 닦아내고 있습니다. 네. 아, 참 눈이 작아서 그런가? 왜 자꾸 여기, 여기가 이렇게 되지? 자, 여러분 바로 가겠습니다. 가이드 잡아드릴게요. 그 봐라. 우리 어제 니 제일 좋아하는 배우 만나가지고 사진도 찍고 사인도 받고 대박 부럽지? 니 어제 우리랑 그러니까 어울렸었어야지. 놀았어야지. 영어로 갑시다. 시작. You should have hung out with us yesterday. 한 번 더. 니 어제 그래 우리랑 어울렸었어야지. 영어로 뱉어주세요. 시작. You should have hung out with us yesterday.
너무 잘했습니다. 자막 보지 마시고요. 바로 제 눈 보고요. 놀리듯이 말해보세요. 니 어제 그러니까 우리랑 놀았었어야지. 영어로 뱉어보세요. 시작. You should have hung out with us yesterday. 한 번만 더 뱉어보세요. 시작. You should have hung out with us yesterday. 그렇죠. 이렇게 해서 마무리 예문까지 잘 소화를 해보셨습니다. 여러분, 백구십오 번 패턴 뭐였습니까? You should have p p. 피피는 과거분사 형태이고요. 내가 상대방한테 니 뭐 했었어야지. 뭔가 좀 이렇게 상대방이 하지 않은 일에 대해서 아쉬움 혹은 질책 같은 걸 말하실 때에 should have p p 구조를 쓰시라는 것이 이번 패턴의 포인트였습니다. 피피는 뭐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동사의 과거분사 형태로 넣어서 should have랑 붙여서 쓰시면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연습 많이 해주셔서 꼭 여러분 거 맹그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